예.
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셋.
아, 대장용종 8개요?
용종.
야, 저는 이제 사실 이걸 몰랐거든요.
예.
예.
뒤에다 놓고 바람을 집어넣어서 바람을 집어넣으니까 이 장을 창자 펴야 된대요.
네네.
배에 그냥 무슨 타이어 바람 듯이 빵빵 해져가지고 이만했는데
예, 뭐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. 예.
네.
와, 올 때 막 하루 종일 방구가 나오는 거야. 하루 종일.
예, 예, 예.
근데 거기서 그걸 너무 힘들었지만은 한 게 다행히 용종이라는 게 다 용종.
네.
네네.
예.
그래서 8개가 나왔어요.
아유, 그러셨구나.
근데 그중에서 악성 용종은 2개.
아.
많이 나왔네. 네.
근데 이제 굉장히 정말 대장내시경은 잘 받으신 거예요. 이제 대장내시경은 이제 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그런 검사이기도 하지만 그 용종을 제거하는 치료법이자 암의 그런 직접적인 그런 예방법이니까요. 힘들더라도 하시는 게 맞는 거고 굉장히 잘 하셨습니다. 우리 심형래 씨는 이제 우리 많은 시청자분들에게 이제 웃음을 주고 이제 스트레스를 해소시켜 주는데 이제 본인 건강은 잘 못 챙기셨던 것 같아요. 본인 스트레스라든지 본인 염증이라든지 이런 거를 잘 관리하지 못하셨던 것 같은데요. 대장 장 건강을 위해서는 이제 야채라든지 과일, 식이섬유소가 풍부한 음식 같은 거 드시고 식습관, 생활습관 관리를 좀 해주시고요. 이제 전신 그런 면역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